자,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간절한 합격. 너무나 간절한 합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제 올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새해가 되면 한 살씩 더 먹게 됩니다. 어, 뭐 죄송합니다만 한 살씩 더 먹는 게 이제는 저도 좋지가 않습니다. 이미 그런 마음이 있으신 많은 분들이 계실 테고, 또 어렸을 적에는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한 살 먹는 것이 아, 빨리 좀 더 컸으면 좋겠다. 맨날 이렇게 어린이 취급받는 게 싫어가지고 나도 좀 빨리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이렇게 보냈는데 내가 연초보다 이 연말에 좀 더 나아짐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제가 유기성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어, 이런 예화가 있는 것을 보고 그냥 참 그렇다, 참 지혜롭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예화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어떤 족속에 그 선교사님이 가게 되었는데, 어, 그날은 그 아프리카, 아니 그 족장, 그, 그, 예, 그 족속의 족장이 생일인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 오늘 대단한 생일 파티가 벌어지겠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무 일 없이 그냥 지나가더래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 그 부족의 족장에게 물어봤답니다. 오늘은 당신 생일 아니냐고. 어, 맞다고. 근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조용하고 파티가 없냐고 하니까 그 족장이, 뭐 추장이라 해도 되겠습니다만 그 족장이 생일날에 왜 파티를 하냐고 되묻더래요. 우리 생일에 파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생일 축하해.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이 족장은 왜 생일날에 파티를 해야 되냐고 그러면서 오히려 선교사님에게 질문을 하더래요. 당신네는 생일날에 파티를 하냐고요. 우리는 생일날에 어, 굉장히 축하해주고 좋아한다고. 그 족장이 이해가 안 되더래요. 아니, 생일은 시간만 지나면 저절로 오는 거 아니냐고.
시간만 지나면 저절로 한 살 먹고 한 살 먹고 그러는데 그 뭐, 그걸 뭘 축하할 일이 있냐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족장에게, 아니 그러면 생일 축하 안 하면 언제, 언제 축하하냐고, 축하하는 날이 없냐고 했더니 우린 축하하는 날이 있대요. 언제냐고 물어봤더니 그 족장이 대답하기를, 우리는 뭔가 발전된 모습, 뭔가 나아진 모습이 보면, 보이면 그때 모여서 축하한대요. 아니 그게 진짜 축하받을 일이지 나이만 한 살 더 먹으면 그게 축하할 일이냐고. 생각이나 행동이나 어떤 판단이나 이 모든 것들은 여전히 똑같은데 나이만 한 살 먹는다고 그게 축하할 일이냐고. 족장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으면서 선교사님이, 아, 이 사람들이 정말 지혜롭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 나이 한 살 한 살 먹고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에게 발전이 있을 때, 성장이 있을 때 그게 정말 의미 있고 좋은 것인데, 그냥 우리는 그걸 너무 숫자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어, 한 해가 지나가는 이 마당에 올 초보다 작년보다 올해 내가 나아진 것이 있고 그리고 내년에 더 기대할 만한 것이 있다면 저는 한 살 더 먹는 것, 한 해가 또 지나가는 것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성장했고 뭔가 기대될 만한 것들이 보여지면 아, 괜찮다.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나이는 한 살 더 먹는데 나아지는 것이 없고 오히려 후퇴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 내 삶이 그렇게 될 때 그것은 누구라도 아마 싫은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런 시점에 지금 있는데 우리가 올 한 해 나는 나아졌나? 이렇게 내 삶을 돌아볼 때 가장 먼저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뭐가 나아졌을까? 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저는 여러분 돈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수입이 나아졌나? 아마 이 선, 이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내 수입이 나아졌나? 아니면 내 지위가 나아졌나? 아니면 나의 어떠한 성품적인 면에서 이것이 나아졌나? 가족 관계가 나아졌나? 아니면 내가 어떠한 하려고 하는 일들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갔나? 아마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우리 가운데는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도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지는 신앙에 있어서 더 나아진 한 해가 되었나. 저와 여러분은 올 한 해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더 나아진 모습으로 서 있는 우리 모두가 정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정, 다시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돈 수입이 좀 나아졌나, 지위가 좀 나아졌나, 아니면 사람들 간에, 간에 어떤 관계나 나의 역량이 좀 나아졌나, 이런 거에 앞서서 정말 뭐가 나아졌나 생각할 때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먼저 마음에 어, 새겨지고 떠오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죽는 것, 그리고 우리를 높이시고 낮추시고 어, 부하게 하시고 가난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것, 하나님께 내가 성장한 모습을 보이는 것만큼 정말 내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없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도 아멘이시죠?
아멘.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데 내가 세상적으로 수입이 늘고 그리고 어떤 역량이 나아졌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기뻐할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곧 나는 낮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와, 너 정말 성장했구나 이렇게 여겨주셔야 그것이 내게 있어서 의미 있게 되는 것이지, 다른 어떤 내가 눈에 보이는 것이 잠깐 좋아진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기뻐할 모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곧 다시 기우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했고 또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의 장면을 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참 의미 있게 생각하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면서 하나님 앞에 너는 합격! 이라는 소리를 듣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은 너무나 간절한 합격입니다. 우리 입시생들이 많은데 지금 정말 원하는 것은 합격, 이거 아니겠습니까? 대학 합격, 편입시험 합격, 또 어떤 그 일자리를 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장의 입에서 합격! 당신 일하세요! 그런 거, 공채시험 합격! 그렇게 발표나는 거, 여러분 얼마나 간절히 원하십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어, 남자친구가 아빠한테 음, 자네 신랑감으로 합격! 아, 이렇게 되는 거, 그 너무나도 기대되는 얘기 아닙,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합격하게 되면은 반드시 다음 장이 열려지게 됩니다. 학교이든 회사이든 어떤 생활의 어떤 문제든 간에 어떤 것에서 합격하면은 다음 장이 열려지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합격! 이렇게 인정받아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일 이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어떤 테스트를 받거나 어떤 어려움이 있는 장면은 성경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합격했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그 목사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받게 되었을 때, 내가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목사로 불러주셨구나 할 만한 경험이 있다면 제 군생활의 경험입니다. 군생활 동안에 매주, 정말 매주 맞으면서 수요일마다 매주 맞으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느 순간에 딱 됐는데 제 마음에 이런 단어가 확 떠올랐습니다. 통과, 통과. 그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뭐가 통과가 됐나. 그렇게 있고 나서 그 뒤로부터 제가 신앙생활 하는데 어려움이 있지 않았어요. 아무도 나를 터치하지 않고 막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어 제가 이제 말년이 되었을 때는 새벽 기도를 했는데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제가 새벽에 교회 가거든요. 위병소를 지나서 교회를 가는데 내가 지금 사회생활 하나 군생활을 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느 누구도 막지 않아. 아니, 군인이 위병소를 그냥 새벽에 이렇게 나가는데 그걸 아무도 안 막아요. 왜냐하면 위병 서는 사람들도 다 알았고 일찍 사관도 알고 일찍 하사도 알고 다 아니까 얘가 없어도 신경을 안 써. 군대인데 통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통과. 저는 이것에 대해서 그런가 긴가민가 했었습니다.
근데 그 보니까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 목사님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어떤 일이든 하나님의 통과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 그 다음 장이 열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그때는 잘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아니, 내가 이만큼 했는데 통과 못했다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일까? 에이, 그렇진 않겠지. 그게 사실은 맞다 싶으면서도 이 심정적으로는 그걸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게 너무 시, 싫었기 때문입니다. 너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기서 내가 이거 통과하지 못한다고 나 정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어우, 나 신앙생활 너무 힘들어. 그렇게 해서 그건 아닐 거야, 그건 아닐 거야 했는데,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많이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이냐면 다시, 다시. 제가 어떤 일을 딱 했어요. 근데 그 순간에 제 마음에 딱 떠오르는 단어, 다시. 통과가 아니라 다시예요, 다시. 여러분, 혹시 여러분 그런 음성, 그런 마음, 어떤 그런 생각 어, 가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다시. 이야, 다시 시작해야 돼요, 다시. 여러분, 제가 그 철인이라고 하는 그 다니엘 김 선교사의 그 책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어, 이런 간증이 있습니다. 이 다니엘 김 선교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이제 일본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한국에서는 다섯, 오 학년 때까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일본을 가게 되는데, 일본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를 일본에서 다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뭔가를 정말 하고 싶더래요. 그래서 정말 한 주도 안 빼놓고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더라고요. 한 주도 안 빼놓고 매주 토요일에, 매주 토요일에 그 사는 동네가 일본에서 두 번째로 번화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 번화한 곳에서, 그 사거리에서, 사거리에서 그 피켓 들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매주 토요일에 한 번도 빠짐이 없이 그렇게 복음을 전했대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겨울 이렇게 추워도 여름 너무 뜨거워도 그 자리 피하지 않고 거기서 복음을 전했대요. 자기 여동생과 같이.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그리고 심지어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자기가 든 것이 잘 안 보이니까 거기 보면 가로등이나 뭐 전봇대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 올라가가지고 피켓 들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이시라고 그렇게 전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생쯤 되니 그 전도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더래요. 그래서 퇴근하고 저녁 때 와서 같이 합류하는 사람, 그래서 나중에는 한 일곱 명 정도가 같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이제 일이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한 번도 토요일에 빠짐없이 길에 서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주중에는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했어요. 학교 그 반에서는 무릎 꿇고 기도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화장실 앞에 가가지고 화장실 안에 들어가가지고 화장실 앞 그, 그 세면기 앞에서 무릎을 딱 꿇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학생들이 화장실 들어오잖아요. 깜짝깜짝 놀랐는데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얘 지금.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되나? 아니야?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중학생, 고등학교 시절을 보냅니다. 그리고 조, 졸업식 때, 고등학교 졸업식 때 그 앞에서 그 교장 선생님이 막 이제 좋은 얘기 해주시고 이제 시상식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자기 마음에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으로 합격! 딱 들리더래요. 합격! 그게 너무 벅차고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교장 선생님이 자기를 부르는 이름도 그때 듣지를 못했었대요. 그 학교의 최고, 최고상을 받는 선생님들이 추천하고 학부모들이 다 추천해서 최고의 상을 받는 그 학생의 이름이 불려질 때 자신의 이름이 불려지고 있었는데 이미 자기의 마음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그 주시는 음성 합격 들려주고 있으니 그것에 너무 감, 감격하고 벅차가지고 막 이렇게 흐느낄 때 친구가 깨우 옆에서 흔들면서 야, 너 빨리 나가, 빨리 상 받으러 가 그랬대요. 그래서 그날 상을 받으면서 대학 장학금이 나오더래요. 그 학교에서 대학 장학금이 나오는데 그날 바로 교회로 달려가서 봉투 열어보지도 않고 봉투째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 나아갔던 이 학생이 선교사가 되자 선교사가 되자 다니엘 김 모르는 분은 별로 없을 겁니다. 아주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사용하시면서 뭐 온 세계에 지금 가장 영향력 있는 젊은 어, 그런 선교사로, 그런 교역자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을 자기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합격했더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저는 합격하기를 너무나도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대학 시험에 있어서 합격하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도 있고, 취업이나 어떤 관계나 어떤 문제에 있어서 사람들에 있어서 그것을 합격해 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테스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격하는 그것을 가장 중심에 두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그렇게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다음 문이 열립니다.
아멘.
다음 문이. 우리 교회가 맨날 고만고만 했었어요. 고만고만 했었는데 정말 어려움에 당했을 때 제가 그 기도의 자리를 끊지 않았습니다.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어렵고 마음도 괴롭고 몸도 너무 피곤하고. 근데 이, 이 기도의 자리는 생명자리다. 그 자리를 제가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실 수 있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게 그 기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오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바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거 절대로 그냥 오지 않습니다. 물질이든 어떤 여러분들의 역량이든 어떤 여러분들의 그, 그 지위이든 하나님 앞에 반드시 테스트가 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그런 거 없이 그냥 되던데요. 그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세요. 로마서에 보면 그냥 내버려. 그 사람은 관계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만일 하나님과 관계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들어갑니다. 반드시 그 다스리심 가운데는 여러분, 여러분의 낮아짐이 있고요. 그 다스리심 가운데는 반드시 여러분의 물질의 시험이 있고, 그 다스리심 가운데는 때로는 자녀에 대한 테스트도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을 끌어내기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통과해야 돼요.
아멘.
그럼 하나님이 합격 이렇게 되면 그 다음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합격하지 못하고 내가 어, 무언가를 얻으려고 이, 지, 이 직장도 찾아보고 저 일터도 찾아보고 내가 저런 곳에 가기도 해보고 저런 곳에 가기도 해보다도 다 소용없습니다. 처음에 가면은 뭔가 새롭고 신선해서 어 내가 정말 잘 왔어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 이렇게 바꾸기를 잘했어 그렇게 생각할 것이지만 조금 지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어 전과 똑같네. 다른 게 없네. 왜 그럴까요? 일부에도 말씀드렸죠. 내가 달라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내가 통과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이렇게 통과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 장군 집에서 그 부인이 요셉의 음, 옷을 붙잡고 늘어지는 동안에 요셉은 옷을 벗어놓고 막 달아났습니다. 뒤에서는 보디발 장군 부인이 소리 지릅니다. 어, 저 성추행범이다! 막 소리 지릅니다. 네, 하늘에서는 천사가 소리 지릅니다. 합격!
보디발 장군 부인은 성추행범이다 소리 지르지만 천사들은 합격 소리 지르는 거예요. 여러분, 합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이번 여름에 더웠었습니다. 뭐 구십육 년 이후로 정말 얼, 얼, 이거 몇 년 만에 더위라고 하면서 연일 어, 그 무더운 날에 그 기록들이 깨지고 그 갱신될 때 우리 이 청년들이 그 더운 날에 전도지 돌렸습니다. 그리고 인천 워십 페스티벌 홍보 전단지 돌렸습니다. 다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 나 정말 수고 많이 했고 나 어려움 많았다 다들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 전단지를 돌렸던 친구들을 봅니다. 갔다 와서 힘들다는 얘기를 안 해요. 다시는 안 할 거란 얘기를 안 해요. 오늘 이것밖에 못 돌렸다 그러고 내일 더 돌릴 거라고 얘기하고 다음까지 이걸 다 마무리 짓겠다고 얘기를 해요. 와, 저는 놀랐습니다. 목사님, 전 더워서 정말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할 참이었는데 이걸 끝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 돌려야 된대요. 몇몇의 친구들이. 이야, 하나님 보시면 감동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보실 때 합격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야, 이렇게 하네. 합격이겠다. 여러분, 저는 가끔씩 정말 안타까운 분들을 봅니다. 잘 하다가 마지막에 아주 작은 것 때문에 미끄러져요. 별거 아닌 것 때문에. 오늘 강, 강봉열 집사님 기도했는데 진짜 별거 아닌 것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 그냥 웃으면서 털어버리고 나오면 아무 문제 없는데 그냥 그것 때문에 미끄러져 버리고 미끄러져 버리고 넘어지고 다시 그 자리에 나오지 않고 그런 사람들 봅니다. 다람쥐, 다람쥐 통 도는 거랑 똑같아요. 하나님은 다시, 다시. 우리 사람이라면 아유, 저 고생 많이 했으니 그냥 주자 이렇게 하겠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다시, 다시. 하나님은 진짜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진짜를 원하시기 때문에 다시 말하는 것이지 우리처럼 어, 겉에만 금칠되어 있는 도금된 거, 도금도 좋은 거죠. 이렇게 속이는 거, 그냥 겉만 번지르는 거, 그렇게 넘어가지 뭐. 하나님 앞에는 그런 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겉도 속도 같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쓰신 인물들은 그 테스트를 통과한 사람들이에요. 다윗도 보세요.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합니다. 하나님 쓰신 사람들은 다 테스트를 통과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다음 길을 열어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때로는 그 복 가운데는 물질의 복도 권력의 어떤 자리에 어떤 영향력에 어떤 능력의 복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맺겠습니다. 저는 통과한 것도 있고 통과하지 못한 것도 있고 지금 과정 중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이거 통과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딱 생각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 이거 제가, 제가 이거 통과해야 되죠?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지금 딱 걸려있고 마음에 어떤 막 지금 도전이 오고 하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 이거 생각하십시오. 내가 이거 통과해야 된다. 내가 이거 통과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합격! 이 얘기를 들어야 된다. 그러면요 여러분 좀 더 다른 각도로 그 상황과 형편을 볼 수 있는 마음과 눈이 생깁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면서 다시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다시, 다시 하루에 한 번씩 들은 날도 있어요. 다시! 합격이라는 얘기를 별로 많이 못 들었어요. 전 그래서 너무나도 간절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합격! 그러면은요, 또 다음 장이 열리는 거예요. 지금 뭔가가 합격했으니까 여기 온 거예요, 우리가. 뭔가 합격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또 뭔가, 또한 뭔가가 합격하면 다음 장이 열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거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의 문제지 우리가 뭘 어쩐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합격하면 다음 장이 열려요. 그리고 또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다가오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합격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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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로, 더 좋은 일로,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것에 충성한 자 큰 것 맡겨주겠다.
아멘.
작은 것에서 합격해야 큰 것도 오는 거예요. 작은 것이라고 여러분, 아유 나 그건 안 해요. 내가 그걸 왜 해요? 그 영적인 이유를 법, 법칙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거기에 합격해야 여러분 다 함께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배에 합격하시고 사명에 합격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의 그 훈련에 연단에 합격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이 찬양 한 곡 드리겠습니다.